안녕하세요. 이어서 이미지 뭐 했었지? 이제 압축하기를 할 차례인데요. 지난번에 추가하기를 계속했구나. Drag and drop까지. 예, 이게 지금 너무 오래되니까는 벌써 까먹은 거예요. 예. 지금 날씨가 너무 덥고 막 계속 이랬는데 이제 좀 있으면 뭐 무더위도 끝이죠. 그래서 좀 선선할 때 많이 좀 진도를 나가는 게, 예, 이게 너무 오래되면은 하기 싫어져요. 지금 좀 오래됐는데 그래도 이걸 안 할 생각은 아니에요. 저도 지금 운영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같이 만들어 보자고요. 뭐 이번 개요는 그래요. 그 이미지를 분명 이제 저장하고 하는 건 좋은데 이 썸네일이 항상 어딘가에 쓰이거든요. 그래서 썸네일을 어떻게 저장하고 뭐 어디다 저장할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구현해 보면서 생각해 봐야죠. 오늘 안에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뭐 해보자고요. 지난번에 뭐 하다가 지금 보니까는 이래서 git을 쓰는 건데, 제가 이제 하고 나서 녹화하고 나서 이제 뭐가 안 됐었지 하고 보니까 뭐가 안 된 건가? 이게 이제 git에서 지금 현재 제가 뭐 잘못 요거에 빠지고 이미지 save라는 function을 왜 만들었을까? 뭐 한꺼번에 뭐 하는 뭐 그런 건가 보다. 예, 뭐 잘 모르겠는데 그냥 대충 넘어가죠. 요거는 이제 제가 commit하고, 예, 뭐 한꺼번에 하는구나. Save가 뭐야? Save가 for loop요? 아니, 아니잖아. 하나 하나씩. For loop는 image saves에서 돌리고, image saves는 여기 handle drop이 됐을 때 하고, 얘는 뭐 이렇게 하고, 뭐 잘 모르겠네요. 뭐 이거는 이런 걸 보통 언제 고치냐. 이제 막 어느 정도 막 다 만들어지고, 아, 뭐 맞아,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막 그때 하면 되는 거예요. 저처럼 이제 게으른 스타일들은 나 그때 하고 싶은 걸 해야지. 근데 하기 싫은 걸 막 하면은 뭐가 되게 좀 어거지가 되고 오히려 좀 전 진도가 안 나간 스타일. 막 하고 싶은 걸 빨리빨리 한 다음에 나중에 완성도를 위해 막 좀 더 고치고 싶거든요. 그때 이제 좀 추가하고 뭐 변경하고 하고 싶어져요. 그때 되면 제대로. 일단은 뭐 요런 게 있었다 라고 하고 commit을 해놔야죠. 이게 뭘까 이게. 뭐 이미지 한글로 해야지.
요 정도로 하고 commit, 예, 요 정도 해놓고 우리가 하려는 본질로 들어가죠. 일단은 이제 개발자 내가 입장에서 이제 생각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개발자 입장에서 제가 지금 만드는 상황에서 이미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있잖아. 이미지 압축을 한다. 이미지 압축. 근데 어디서 해야 돼? 지금 backend가 아니라 요거를 항상 구분해야 돼요. 이 웹 개발자는 Node.js 그 backend에서 할 건지 아니면 HTML에서 할 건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돼요? Backend에서 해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 이게 올라갈 때 자동으로 어느 위치에다가, 아, 그것도 괜찮은데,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클라이언트한테 전가시키고 싶네요. 지금 뭐 예전에 이제 베타로 만들어 놓은 걸 그렇게 해놔가지고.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이제 검색한다는 거죠. HTML image compress 뭐 이렇게. 그러면 요렇게 하고 이제 우리 npm 모듈 받을 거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검색어를 입력해주면 딱 이제 이런 게 나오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이게 화면이 좀 이래서 그런가? 바로 요게 중요하죠. Weekly download가 많이 있고 뭐 이런 마음으로 하면 안 되는데 사실. 왜냐면 그러면 자꾸 인기 높은 노래만 계속 1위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되긴 하지만 근데 뭐 전 예, 작은 개발자잖아요. 용서해 주시길. 그래서 그냥 이걸 쓰면 돼요. 이게 뭐 알고 제가 막 쓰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할 때는 최소한 예의로 예, 정지시켜주고 yarn add 요걸 해주면 되겠다. 요거를 설치를 하자고요. 설치를 하면은 package.json에 browser image compression 2.02가 지금 설치가 됐고, 지금 요거를 할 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인데 one shot에 끝내는 게 좋겠죠. 이제 attachment를 할 때 업로드도 하고 뭐 URL도 받으니까 여기서 업로드도, 그러니까 compress 한 파일을 업로드도 하고 그 URL도 받아놓고 URL을 받아서 써야 되는 거 그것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업로드를 하고 나서 그 우리 에디터에서 에디터 상황을 보면 여기서 이제 그냥 나오게 되잖아요. 그 이미지가 뭘로 나와요? 이 URL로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뭐 썸네일을 받아서 쓸 뭐가 있을까 싶은 거죠. DB에 이제 썸네일 주소를 저장하는 건 좋은데, 아, 그래. 일단 하여튼 여기서 하도록 하죠. 아까 뭐라고 했어요? 뭐 당연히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쓰겠죠. import에서 image compression을 이렇게 넣어준다. browser image compression. 그리고 뭐 사용 방법, 그래서 여기서 읽어보면은 뭐 이렇게 하래잖아요. 정말 간단하죠. 이 옵션만 원하는 옵션으로 해주면 돼요. 뭐 이렇게 이미지가 이제 길면은 progress 이제 하는 뭐 그런 것도 있을 테고 한데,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건 그 scaling을 좀 해주고 바이트 수를 좀 낮춰주면은 뭐 디폴트가 number positive infinity라는데 이걸로 뭐 1메가 under로 낮추면은 제가 원하는 바겠죠. 1메가 under 한 500KB. 어찌됐든 간에 요새 제가 이제 조금 고민하는 게 사진이 그 아이폰 뭐 맥스 그걸로 막 이렇게 찍으면 20메가 뭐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런 걸 허용해야 되냐. 그래서 좀 고민스러운 게 그거라는 거죠. 20메가, 그러니까 애시당초 그냥 사진도 compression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압축. 너무 크니까. 근데 또 원본 훼손한다고 또 난리들 피울 거 아니야? 원본이 훼손되면 안 되는 뭐 이미지가 있지. 뭐 그냥 그래서 원본은 냅두고 그래도 들어온 거를 저기는 해야겠다. 줄이기는 해야겠다. 그거 생각하면은 functions에서 할 수도 있겠지만 functions에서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만약에 functions에서, 그러니까 backend에서 한다고 하면은 event hook을 하나 만들면 되겠죠. 그 Firestore event hook을 만들어 가지고 요거죠. 이제 set도 document가 add가 되면은 여기에서 어떤 거를 여기서 URL 뭔가 정보 있어야겠네. 뭐 정보가 있죠. UID랑 뭐랑 있으면 유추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다운로드를 또 받아야 되잖아. Functions에서 22메가짜리를 22메가짜리를 받은 다음에 functions에서 압축을 하고 어딘가 저장을 한다. 그러면 사실은 그게 좀 깔끔한 결론을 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사용자가 실수로 여기 원본은 올렸는데 뭐 썸네일은 하다가 뭐 여기서 drop 돼 버린다거나 throw 에러가 나가지고 에러가 났을 때 얘는 남아있는데 뭐 썸네일은 없고, 하여튼 데이터는 항상 뭐가 중요하냐면 정합성, 정합성이라고 표현 안 하지. 그러니까 다 있어야 되는데 2가 빠지면 되게 막 추적하기 힘들어지는, 막 추적이 아니라 관리하기가 힘들어지면 짜증이 난다는 거죠. 하기가 싫어지고 막 아, 이렇게 설계한 거 잘못됐어 하면 자책하고 짜증내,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제가 하려고 했던 그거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저는 이런 계략을 펼쳤네. 어떻게 했냐면 먼저 image compression file이라는 function을 만든 거죠. 요 image compression은 아까 여기 예, 요대로 이렇게 써주면 되고, 여기 이렇게 쓰듯이 여기에는 파일이 들어가고 옵션이 들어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이 function 하나인가 봐. 예. 그리고 promise로 파일을 뱉어내죠. 파일을 뱉어내니까 뭐 쉽죠. 그래서 제가 한 거는 1메가로 낮추고 max로 width나 이제 height가 640 아래. 왜냐면 막 이렇게 조그만 막 그냥 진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작게 만드는 거죠. 사실 요걸 이용해서 뭐 정사각형으로도 만들 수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잘 모르겠고, use web worker 이건 뭐지? Use multi thread web worker for 뭐, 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뭐 예제에서 그냥 갖다 썼겠죠. 저는 뭐 이런 걸 크게 생각하고 하지 않아요. 이런데 예제 어디 있을 텐데. 네, 별 이유 없는 거예요. 아마 주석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냅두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함수가 만들어졌으니까 이 파일은 set attachment 할 때가 언제야? 요거죠 뭐. set attachment 요거 할 때 뭐 이렇게 된다는 건데, 네. 여기서 먼저 어떻게 하지? 먼저 여기서 저장을 좀 해줘야 되는데 const file compressed AI가 맞춰준 걸 해볼까? 그러면은 image compress file에 뭐가 들어가? 파일은 진짜 이 파일이 들어가고 file compressed가 된 거, 요 파일이죠. 요 파일을 업로드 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근데 path가 있어야 돼. path는 어떻게 되냐? path는 이렇게 놔야겠다. Path compress 비슷하게 써보는 거예요.
파일이 그냥 파일명은 그대로 가져가나 봐. 그러면은 이 파일은 아마도 뭐 이런 거잖아요. 뭐 이렇게 이런 느낌일 거 아니에요. 위에 앞에다가 그냥 썸네일이라고 할까? 이거 하나 붙여주면 되잖아요. 그럼 앞에 요런 파일명에 뭐 요런 게 되는 거죠. 뭐 어때? 내 맘이죠. 그죠? 그래서 얘도 지금 생각해 보니까는 썸네일 파일 요게 좋지 않나요? 썸네일 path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별 생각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요 썸네일 path에다가 요 썸네일 파일 이미지 compress 된 거죠. 얘를 이제 올려. 그리고 요 스냅샷을 봤는데 스냅샷에는 요걸 하고 난 reference 그 주소가 있죠. 주소라고 해야 돼. 썸네일 URL은 뭐 요렇게 되는 거죠. 썸네일 URL. 그래, 요렇게 하자. 그러면 썸네일 URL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얘만큼은 아, 참. 썸네일이라고 해줘야지. 그래야 이렇게 되니까 썸네일이 있다. 그래서 이게 나중에는 여기다가 그걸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쯤에다가 file.mimetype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막 중국어로 막 나오네요. TODO로 해놔야 돼. Mime type으로 이때 하겠다. 예, 지금 해도 되는데, 그죠? 지금 해도 되는데 이때 하겠다. 왜냐? 귀찮으니까. 예, 대부분 그래요. 그건 아주 지극히 정상이라는 거예요. 개발자로서. 알아보면 되잖아요. 뭐, 이거 뭐 어떻게 파일 이미지인지 확인하는 법, 뭐 이렇게. 그럴 때 검색하는 거예요. stackoverflow.com에서 이제 막 코드를 찾는 게 아니라 보통 이런 거죠. 그러면 이제 순차적으로 볼게요. 제가 이미지를 뭐 drag and drop을 해서 넣게 되면은 이미지 compressed 하고 파일명은 요건데 path는 예, 그 위치에 그대로 가는 거죠. 위치를 볼까요? 지금 어떤 post 아이디에 attachment 두 개가 들어가는데, 아, post 아이디가 아니라 user 아이디에 이런 식으로 되고 앞에 thumbnail 대시 ttt 어떤 뭐 요런 예, 파일명으로 들어가게 두 파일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지우게 돼도 다 잘 삭제되게끔 해놨죠. 왜냐, 우리가 뭔가 이렇게 지우게 되면은 예, 이거를 통째로 지우기 때문이죠. post를 통째로, attachment를 지우면은 요거의 하위 내부를 다 지우니까 썸네일은 잊어도 되죠. 그래서 원래는 그 고민 저번에 했었나요? 하도 오래되니까 이게 빨리 <laughs> 원래는 이제 썸네일도 attachment의 하나로서 따로따로 이렇게 저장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관리적인 측면에서 썸네일은 몇 개 뭐 이렇게 뭐 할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했죠. 귀찮으니까. 자, 근데 귀찮다고 막 이렇게 설계 단계에서 뭐 고민하면 해야 될 부분인데 사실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네. 이런 건 근데 하여튼 잘하긴 잘해야 돼. 나중에 바꾸기 되게 진짜 그때야말로 귀찮아져. 그러니까 나중에 너무 귀찮아지는 거 이런 건 나중에 크게 안 귀찮거든. 근데 구조는 바꾸려면 너무 귀찮아지기 때문에 잘 심도 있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자, 뭐 일단 요 정도 하면은 예, 파일을 저장하면은 두 개가 저장되는지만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썸네일이 저장이 되는지. 자, 그러면 기존에 attachment 두 개가 있는 거는 좀 삭제를 해주자고요. 삭제, 얘도 삭제. 아, 지금 attachment만 있네. 그러고 보니까 그것도 빨리 해야겠다. 그 뭐지? post에 들어갔을 때 빨리 좀 만들어 줘야 될 필요가 있어. 그 뭐야, post를 먼저 만들어 줘야 돼. 임시 문서 있잖아요. 그거 빨리 처리해야 되겠군. 아무튼 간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개발을 좀 켜주고 지금 새로운 아이디를 발급받았죠. 이 post 아이디는 C1이네요. C1으로 오래 걸린다, 오래 걸리긴. 거의 두 개 합치니까 13초 뭐 이렇네. 지금 제가 좀 뭐 이것저것 켜놓은 게 많아서 그럴 수 있긴 해요. 이거 왜 이래? 아, 또 이런 것도 빨리 해결해 줘야 돼. 뭐가 지금 render가 안 돼? 나중에 하죠. 나중에 끝나고 봐야 돼, 이런 건. Hide. 일단은 요 사이에 이미지를 한번 넣어 볼게요. 이미지는 아, 이거 말고 그냥 drag and drop으로 할까?
여기. 일단 이렇게 들어갔죠. 들어가고 나서 attachment에 들어갔고 썸네일이 들어갔죠. 여기 썸네일이 들어갔고 여기는 왜 없어? 저 attachment에 이 사람 아이디에 썸네일이, 아, 근데 파일이 너무 작은 거여가지고, 아, 큰 사진이 있어야 되는구나. 압축의 의미가 없어지는 뭐 이런 사진이네. 그냥 제가 뭐 AI 사진이 있길래 한번 봤거든요. 아, 그럼 어디서 해야 되지? 고용량 사진 쳐볼까? 아, 하필 또 P. 고용량 사진 이거 4K네, 4K. 이거를 다운받으면 되려나? 어떻게 하는 거야? 저장. 이름은 달리해야지. 그리고 여기다가 두 개를 좀 비교시켜 주려고 그랬거든. 1.5메가짜리죠, 지금. 아주 크네. 자, 1.5메가 사진은 이렇게 돼버린답니다. 이렇게. 아, 이것도 튜닝이 좀 필요하겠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은 여기서는 썸네일, 그러니까 에디터 창에서 썸네일을 보여줘야 될 수도 있겠는데, 아니면 에디터에서 그 width 제한을 걸어야 될 수도 있겠어요. 지금 그런 생각을 안 해봤는데, 지금 에디터를 한번 볼까요? 에디터에 어떻게 돼 있지? 에디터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Attachment가 있고, 지금 여기는 이게 나와 있고, 이미지 TT 이게 그거고, PNG 아니, 제가 궁금한 게 그거를 보여주려고 그랬죠. 썸네일이 얼마나 이제 틀린가. 이게 썸네일인가? user attachment에 토큰 파일명 어디 있어? 아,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썸네일이다. 밑에 있는 게. 여기서부터 엄청 길죠. 왜냐면 뭐 토큰이니 뭐니 뭐 이런 게 들어가서 그래요. 이게 썸네일인가? 맞나? 의심이 가서. 너무 이게 화질이 좋잖아요, 지금. attachment에 썸네일 이미지. 썸네일 이미지인데 되게 좋다. 한번 봐야지, 용량을. 얘는 뭐 똑같은데, 아, 저럴 때는 썸네일을 또 안 만드는 것도 방법이네. 그러니까 저거를 1.4메가짜리를 압축해가지고 뭐 이렇게 한 거예요. 썸네일을 이럴 때도 좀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2% 예를 들어서 여기가 또 이거지. 하나 또 고민해야 되는 게, 사이즈가 1메가보다 이제 클 때만 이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여기다 해야지. 그쵸? 그리고 이게 썸네일이 필요가 없잖아. 1메가 저 이하면은 같은 적인데, 이런 거는 어차피 압축도 안 되고 뭐 하긴 한 거야. 안 하나? 근데 뭐 이제 이런 좀 고찰들을 해봐야 되는데, 관리적으로 보면은 뭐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관리할 게 있나 싶은 거죠. 어차피 지워질 때 과감하게 지워지고, 아, 이거 그냥 2% 막아버릴까? 그것도 좋겠다. 그냥 이건 쉽잖아요. 1보다 클 때만 이거를 한다는 거지. 예. 그러면은 let thumbnail은 이게 돼서, 예, 만약에 undefined 이렇게 하면 안 되고 if, 왜냐하면 썸네일은 undefined 이렇게 돼버릴걸요 아마. 썸네일이 있으면 이렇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썸네일이 있으면 썸네일을 주고, 아니면 필요가 없잖아. 근데 게시판에서, 예, 그 만약에 이미지 게시판에 이제 썸네일들이 다다다닥 해야 되는데 거기에 if문이 이제 매번 들어가야겠지. 썸네일은 썸네일. 이거는 안 할래요. 예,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귀찮아. 그거 if문 뭐 하고, 그러니까 뭔가 균일하지 않은 게 상당히 심적으로 이렇게 제 마음을 긁네요. <laughs> 그렇잖아. 그게 만약에 이제 썸네일이 있는 애 없는 애 그런 걸 판단해야 되잖아, 일단. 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는 썸네일은 그냥 항상 있다로 해놓고 만약에 뭐 이미지가 아, 이거는 해야지. 나중에 mime 타입이 이제 확장자든 뭐든 하여튼 얘 타입이 이미지일 때만 하는 건 맞아. 이미지 압축 컴파일이 function이 들어가니까. 근데 이미 썸네일은 그냥 무조건 있는 게 좋다. 없으면은 뭐 공란이라도. 여기서 그래서 썸네일이 뭐 이거는 맞네요. 공란으로 두던가 뭐 PDF 파일이나 뭐 이런 거를 첨부하려고도 하거든요. 저는 뭐 제 개인 용도로는 뭐 다용도였으면 좋겠어. 단순히 뭐 커뮤니티 게시판이 아니라 일기장에 엑셀 파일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취지로 봤을 때는 썸네일은 그냥 만약에 없으면 이거로 놓겠다 이거죠. 아시겠죠? 그런 컨셉으로 가자고요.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리스트나 뭐 이런 데 들어갈 그런 썸네일은 완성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뭐 한 거는 아까 뭐 했지? 아까 벌써 까먹었네. 아까 뭐 브라우저 뭐였지? 이거 깔았잖아요. 중요한 건 이거였다. 뭐냐면 installing을 이렇게 하시고, 쉽죠? 이렇게 하고 코드에서는 코드에서 한 거라고는 요런 함수를 만들었다는 거죠. 요런 함수. 이런 함수를 만들고 뭐 별거 없잖아요. 예, 이렇게 함수를 만든 게 다지 뭐. 예, 요런 걸 만들기 위해서 뭐 똑같은 걸 한 거죠. 파일. 근데 파일을 만들 때 파일에 있는 속성들은 그대로 가져오나 보네. 뭐 그런 테스트도 해보면 좋아요. 여기다 이제 하고 나서 요 파일을, 썸네일 파일을 이제 콘솔로 한번 때려 보는 거죠. 뭐가 인풋으로 들어간 요 파일이랑 아웃풋으로 나오는 썸네일 파일이 어떤 차이가 있더라라는 것들을 좀 한번 보시면 좋아요. 그거는 여러분의 뭐 좀. 일단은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짓죠. 오늘의 주제는 그래서 좀 한심할 수도 있지만 간만에 한 것 치곤 내가 봐도 좀 한심해. 이런 걸 했다. 그리고 아까 뭐 이미지 저장 버그 픽스한 거는 직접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잘 사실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이런 걸 왜 했는지 뭐 끝나고 한 거예요. 지금 끝나고 이제 한 게 왜 했는지 한번 쭉 보시고 별 중요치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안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동기화로 하면은 예, 소스 코드는 이제 올라갔고 이제 여러분의 타임입니다. 이걸 한번 보시고 저랑 같이 하시면서 뭐 의견 있으면 주시고 하시면 돼요. 이상입니다.